오늘과 주말 사이 전국에 가을 호우가 예상돼 대비가 필요합니다. 제주에는 호우 경보와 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밤사이 최대 이백 밀리미터가 넘는 물폭탄이 떨어졌습니다. 비는 오전에 전남, 오후에는 서울 등 서쪽과 남부, 밤에는 강원도 지방까지 확대가 되겠는데요. 강한 비는 앞으로 오늘 밤부터 내일 오후 사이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씩 쏟아지겠습니다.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충남과 전북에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서울에도 백 밀리미터가 넘는 큰 비가 예보됐고요. 단비가 간절한 강릉 등 영동에도 대부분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 흠뻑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차츰 강해지겠습니다. 내일 서해안 지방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지겠고 바다에서는 물결이 거세지겠습니다. 늦더위는 한풀 꺾이면서 오늘 서울의 낮 기온이 이십팔 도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사 도가량씩 내려오겠고요. 주말인 내일은 낮에도 날이 반짝 선선해질 전망입니다. 오늘 전국에 비가 내리는 동안 벼락과 돌풍이 동반될 수 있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어제 같은 시각과 비슷해서 서울 이십삼 점 일 도를 보이고 있고요. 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대구 이십칠 도로 평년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비구름은 내일 밤부터 모레 오전 사이 물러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